아, 추워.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광명역 케이티엑스 타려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혼자 군산 여행을 갑니다. 일단 지금 케이티엑스가 곧 와가지고 먼저 타겠습니다. 일단 천안 아산역 내렸는데 천안 아산에서 아산역으로 가야 됩니다. 아산역에서 군산까지 바로 가는 게 있기 때문에 광명에서 군산까지 한 번에 가는 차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아산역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일단 여기서 갈아타야 되는데 이게 지금 큐알, 큐알, 승차권 큐알 어, 이렇게 해서 들어왔고, 저희는 밑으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하행선으로 갈아탑니다. 제가 무궁화호로 갈아타야 되거든요. 오십칠 번. 군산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뚜벅이라서 이거 어떻게 이동해야 될지 좀 봐야겠네. 제 밥 좀 먹으러 먼저 가겠습니다. 이제 돌솥 비빔밥 뭐 맛있는데 알아냈거든요. 그걸 갔다가 제가 지금 숙소도 안 잡았어요. 숙소도 잡아야 되고 너무 계획 없이 와가지고 지금 해야 될 게 좀 많네요. 택시도 있네. 그냥 타도 될까요? 자, 첫 번째 집 칼국수 집인데 돌솥 비빔밥 먹으러 왔어요. 장미 칼국수? 사람 엄청 많네. 아, 웨이팅인가 보네. 와, 자리 있을까? 먹어보겠습니다. 음, 짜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딱 좋아요. 딱 맞아요, 간이. 겉절이가 진짜 맛있어요. 와, 아, 일단 김치가 맛있으니까 칼국수를 먹었어도 맛있었겠다. 음, 확실히 김치가 맛있으니까 뭐 반찬이 없어도 뭔가 푸짐한 느낌을 받았어요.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일단 철길마을 먼저 구경 좀 가보려고 해요. 군산의 거의 대표 관광지니까. 버스가 칠 분 뒤에 옵니다. 칠 분 뒤에.
하차입니다.
거리에 사람이 없고 뭐 차들만 다니니까 조용하니 좋네요. 아, 여기입니다. 여기 철길마을 문구점 있고. 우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요, 요, 요 캔디 어렸을 때 많이 먹었는데, 이거 이거 어렸을 때 많이 먹던 것들. 제가 저 초등학교 때 <clears throat> 부모님이 문구점 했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키가 좀 덜 컸나 봐. 뭐 달고나 체험도 하고, 이게 뭐 불량식품을 많이 파는데 불량식품을 먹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뭐 딱히 할 게 없네. 철길마을 구경 다 했고요. 뭐 제가 특별히 할 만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갬성만 좀 느끼고 <laughs> 가겠습니다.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동. 아, 순간 이동하고 싶다. 하나, 둘, 셋. 아, 가다가 지금 이성당을 왔는데, 이성당, 아, 이거 씨, 큰일 났네. 줄이 너무 많이 서 있어가지고, 아, 저거 기다리는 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여기 근대화 거리를 왔습니다. 이제 여기는 옛날 구조선은행이라고 하는 은행인데, 일제강점기 때 한국인들의 수탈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은행이고요. 좀 아픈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건축관이고요.
네.
미술관이 오른쪽에 있고요.
아, 나가서. 네.
박물관도 그 옆에.
아, 여기 일단 전체적으로는 엄청 넓어요. 여기가 은행으로 사용됐던 건물입니다. 여기가 금고였구나. 이 금고가 채워지기까지 우리 민족은 헐벗고 굶주려야만 했다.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아픈 역사를 또 눈으로 직접 보고 나니까 아, 말문이 막히네요. 건축관 여기 봤고, 근대 미술관, 근대 역사박물관 여기까지 이용할 수 있어요. 삼천 원, 삼천 원에. 이번엔 미술관입니다. 미술관. 아, 네, 감사합니다. 학, 곤충과 자연을 소재로 순수한 동심의 세계를 표현한 작가.
야, 이런 건 어떻게 그리는 거야? 나는 지금 그림을 배우고 있지만 지금 인물화밖에 안 그려가지고. 이 그림이란 게 이게 진짜 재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꽃이랑 나비랑. 야, 이거 대단하다. 안중근 의사 여순감옥 재현관. 안중근 의사의 희생정신과 대한독립의 열망을 전하고자 전시장을 조성하였습니다. 저 안중근 의사가 수감 생활했던 여순 감옥을 재현한 곳입니다. 안중근 의사의 뜻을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있고 구경을 다 하고 왔는데요. 네, 군산 오시면은 이렇게 역사박물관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근대거리 오시면은 쭉 이렇게 갈 수 있게 박물관부터 해가지고 코스 있으니까 와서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근처에 제가 또 가고 싶었던 그 중국집이 있거든요. 밥 먹은 지 한 두 시간 된 것 같은데, 아, 여기 벗어나면 제가 가고 싶었던 이, 이곳을 모, 다시 못 올 것 같아서 온 김에 그냥 한 끼 더 먹겠습니다. 좀 유명해요. 영화 그 남자가 사랑할 때도 나오고 차, 영화 촬영지로도 많이 소개됐던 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그러면 짬뽕 한 그릇 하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짬뽕 좋아하니까 바로 옆이에요. 또 근대화 거리에서. 그래서 근대화 거리 딱 구경하고 짬뽕 딱 먹는 코스로 하면은 딱 좋은 코스입니다. 여긴데, 어, 잠깐만, 이거 지금 웨이팅 같은데? 아, 큰일 났네 이거. 가고 싶었는데 제 포기하고 좀 딴 데로 이동을 해야겠다. 차라리 이 시간에. 여기 짬뽕거리에, 짬뽕거리. 군산 짬뽕. 짬뽕거리라서 무슨 짬뽕 페스티벌도 하고 그러네요. 근데 난 저기 인테리어 때문에 촬영장이어서 가고 싶었던 건데, 아, 저거 아니면은 굳이 짬뽕을 안 먹어도 되는데. 일단은 요 근처 한 칠 분 거리에 카페가 있거든요. 카페를 먼저 갔다가 한 세 시 넘어서 저기 다시 한번 가보는 걸로 해야겠어요. 왜냐면 저기가 내일 또 쉬는 날이에요. 아, 오늘 꼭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지금 배도 안 고프고 차라리 가고 싶었던 카페 한번 들렸다가 세 시 넘으면 뭐 웨이팅 없겠죠. 그쵸? 그리고 브레이크 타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카페도 근대 일본식 건축물로 이제 그 지어진 건물인데 한번 구경도 할 겸 뭐 카, 어차피 커피도 먹고 싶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그쪽으로.
아, 다시 한번 이성당 앞에 왔는데, 아, 여전히 줄이, 아, 왜, 왜 이렇게 많아? 일단 보니까 이성당이 열 시까지 합니다. 열 시. 열 시까지 하기 때문에 좀 이따 사람 좀 빠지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단팥빵이나 야채빵이 그렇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또 우리나라에서 또 제일 유명한, 아, 제일 오래된 빵집이잖아요, 저 이성당이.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군산 웨이팅 많네. <laughs> 아씨, 어떡하냐. 여기 카페도 웨이팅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이성당에, 이성당에 무슨 주말에만 빵이 만 개가 넘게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아씨, 쉽지 않아. 저기 보이는 것 같습니다, 카페가. 이제 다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라서 이 뚜벅이들이 여행하기 좋은 군산입니다. <laughs> 여기 카페 신민회라고 보이시나 여기? 오, 완전 이쁜 것 같습니다. 근데 자리가 자리가 없는데? 야, 이거 큰일 났네. 어떡하냐, 이거 웨이팅 <laughs> 어디 가나 있어가지고 좀 찾아보고 갑시다. 자, 카페. 제가 좀 기다리는 거 싫어해가지고 새로운 카페로 갑시다. 아, 여기네? 아, 그냥 여기 계단 올라가라네요? 네. 아, 자리 없을 것 같다 또. 자리가 바깥, 바깥에밖에 없네. 제 자리입니다, 제 자리. <laughs> 완전 테라스야. 자, 이렇게 따가지고. 아, 이거 진짜. 이게 혼자라서 좀 쉽지 않다. 이게 누가 카메라 잡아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진짜 편하거든요. 근데 혼자 다 하려니까 쉽지 않네. 이게 또 내가 손이 하나라서. 자, cheers. 자, 짠. 아, 좋다. 아, 아, 여기 초원사진관인데, 아, 사진, <laughs> 커플들끼리 사진 찍는데 그냥 지나가야겠습니다. 저희 팔월의 크리스마스 영화 촬영지여서 사람들이 많네요. 커플들이 많네요, 커플들이. 저는 제 갈 길 가겠습니다. 아, 날씨도 춥고 마음도 춥고.
<laughs> 제가 지금 갈 곳은 이제 신흥동 일본식 가옥이라고 이천오 년에 이제 국가유산으로 지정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거기 한번 좀 구경도 해보고 도착했습니다. 신흥동 일본식 가옥. 여기가 타짜 촬영 장소로 유명합니다. 여기. 와, 진짜 완전 일본풍이다. 이렇게 집안 내부가 보일까요? 와, 진짜 넓다. 집. 일본식 가옥 봤으니까 짬뽕 먹으러 갑시다. 짬뽕. 거리가 이쁩니다. 거리가 너무 이뻐. 뭔가 저는 이런 좀 시골풍이 정감이 가고 좋습니다. 와, 웨이팅 없습니다. 웨이팅이 없어요. <laughs> 드디어 웨이팅 없이 들어왔습니다. 일 층. 어, 여기 남자가 사랑할 때. 아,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와. 아, 여기 앉아요 그냥? 아, 네. 여기 그냥 앉으면 앉으라고 하시네요? 여기 앉겠습니다 그냥. 오. 어, 되게 맛있어요. 국물이 맛있는데? 맵지도 않고 내용물이 많아요. 오징어, 홍합, 새우도 큰 거 들었고. 일단 기본적으로 맛이 있구나. 뭔가 중국 현지에서 먹는 느낌? 분위기 때문에. 탕수육이 진짜 바삭하고 맛있다 그랬는데, 아, 이게 두 명이 왔었으면은 맛이라도 봤을 텐데. 제가 탕수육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뭐 걸어서 갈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숙소는 아까 택시에서 급하게 잡은 건데 하루 숙박이 삼만 원이어서 잡았습니다. 네, 숙박료도 좀 아낄 겸. 제가 먹는 거는 돈 안 아끼거든요. 근데 숙박은 조금 저렴하게 사 인실 도리토리, 도, 뭐야, 도미토리인가? 도리토. 네. 아, 사 인실, 뭐 저는 뭐 잠을 누가 있다고 해서 못 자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입니다. 화담여관.
아, 그리고 저 액션캠 샀습니다. 나중에 리뷰해볼게요. 어, 카메라 이거예요, 카메라. 어떠, 어떻습니까, 이거? 다 빛이에요, 이거 빛. <laughs> 아, 네네.
주시고 자리는 오늘은 왼쪽 일 층 자리예요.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화담역한 키를 받았어요. 따라따라따. 숙소 컨디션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귀마개까지 주셨네. 어, 오케이. 아, 삼만 원 퀄리티 이 정도면은 괜찮죠? 저녁을 뭘 먹어야 되냐? 군산은 해산물 아닌가? 군산회. 군산회가 지금 <laughs> 광어 십이만 원, 우럭 십이만 원. 이거 맞나? 회가 너무 비싼데? 회 정식 오만 원. 여기 조금, 조금 싸네. 회 정식 사만 오천 원. 아, 이런 데서 나 혼자 먹기 좀 그런데. 여기, 여기 보이나? 잠깐만, 카메라가 지금 반대로 돼 있어가지고. 기본적으로 회가, 회가 비싸구나, 여기가. 아, 이게 혼자 오면 이런 게 안 좋아요. 혼자 오면 먹는 게. 숙소에서 쉬다가 지금 여섯 시가 <laughs> 조금 넘었네요. 아까 못 간 이성당 한번 다시 한번 가보고요. 아까 저녁 뭐 먹을지 봤거든요. 근데 광어가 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먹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좀 이자카야를 찾아봤거든요. 이자카야가 그래도 조금씩 나오잖아요, 양이. 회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어쩌면 이렇게 거리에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 왜 이렇게 조용하죠? 여기 오늘 뭐 다 어디 가셨어, 사람들이? 이성당 앞에만 또 몰려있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성당 도착. <gasps> 사람이 아직도 많아? 다행히 웨이팅은 없습니다. 단팥빵이랑 야채빵 있는데요? <laughs> 있는데? 웨이팅 없이 오늘 얻어가는데? 내일 오면 이거 못 사가. 오늘 잘 왔습니다. 이렇게 사갑니다. 단팥빵 네 개, 야채빵 네 개.
팔천백 원 되시고 이성당 코인 있으세요?
아, 아니, 아니요. 없어요.
결제할게요.
여기 샀습니다. 네, 단팥빵이랑 야채빵 그냥 네 개씩 가족들끼리 먹을 것만 구입했고요. 이 저녁에 오니까 웨이팅 없이 <laughs> 바로 살 수 있습니다. 다들 이거 사시려면 저녁에 오세요. 여긴 것 같습니다. 여기 완전 이, 일본 이자카야 맞구만. 여기 한 명이요. 여기 앉을까요?
여기 메뉴판엔 없는데 일 인 사시미가 된다고 합니다. 일 인 사시미. 잘 왔구만. 싼토리 생맥이 있어서 시켰어요. 예, 어, 감사합니다. 네. 와, 이거 나왔습니다. 이게 일 인 사시미 이만 오천 원짜리. 어, 진짜 가성비 미쳤다. 이 고등어랑 뭐 많아요. 참치도 있고 연어랑 광어랑 도미도 있네. 아, 구성 좋네. 이거 맛있어 보여. 맛있어서 좋긴 한데 좀 심심하네요. 근데 이것만 먹고 배가 안 찰 것 같은데? 다른 걸 시켜놔야겠다. 기본적으로 회가 다 부드럽고 신선합니다. 저는 이제 혼자 와가지고 뭐 회 한 접시 이렇게 못 먹으니까 검색해서 여기 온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가지, 여덟 가지 사시미를 진짜 저렴하게 먹고 있어요. 진짜 잘 온 것 같아요. 여기 혼자 여행 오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은데? 또 분위기도 좋고 맛도 있고, 그냥 혼자 그냥 횟집 갔으면 별로 좀 별로였을 것 같아요. 차라리 여기 온 게 진짜 신의 한 수? 가라아게 나왔습니다. 가라아게. 좀 많은데? <laughs> 나한테? 이렇게. 아, 진짜 맛있다. 어떻게 부드럽죠? 구름을 씹는 듯한 느낌? 씹히지 않는 구름을 씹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사르르 사르르 사라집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군산 여행 오면 여기 무조건 오세요. 두 잔. 네, 뭔가 혼자 여행의 외로움을 맥주가 좀 달래주네. <laughs> 맥주가 있으니까 좀 달래지네.
아구의 간이에요.
아, 아구의 간이요? 어우, 감사합니다. 야, 이거 이런, 이런 걸 서비스로 주셨어. 와, 이거를 주셨어요. 음, 음, 미쳤다. 아, 너무 맛있다. 오늘 혼자 군산 여행 와서 뭐 다녀볼 때 다 다녀보고 맛집도 다니고 저녁에 뭐 혼술도 하고 그냥 저만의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와, 밤이 더 좀 운치가 있어 보이네. 이렇게 빌딩 이렇게 둘러싸가지고.
지금 게스트하우스 나왔고요. 아, 잠이 안 깨가지고. 그 한일옥이라는 국밥집이 있는데 주말에만 한 천삼백 그릇이 팔린다 그래가지고 거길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맛있길래 그렇게 많이 팔리나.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십일 년 됐대요. 오십일 년 전통 한우 뭇국 맛집. 일단 가보겠습니다. 와, 초원사진관은 뭐 오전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줄 서 계시네. 여기입니다. 여기 한일옥 초원사진관 바로 바로 건너편입니다. 여기. 자, 이쪽이요? 어제 산 이성당. 일단 시켜야겠다. 다행히 웨이팅이 없습니다. 한우뭇국 하나 주세요. 네. 와, 요겁니다. 한우뭇국. 오, 와, 국물부터 맛있네. 와, 그냥 엄청 국물이 투명한데 간이 다 배어있네. 국물 미쳤다. 그 옆에 후추, 후추가 있는데 후추 안 넣어도 됩니다. 뭐 소금 칠 필요도 없고 그냥 완성형이다. 완성형. 아, 한우뭇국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와, 지금까지 먹었던 뭇국, 그 뭇국이 아닌 그런 <laughs> 좀 그런가? 아니, 국물이 엄청 투명한데 간이 다 돼 있어요. 신기하게. 그냥 고기도 많이 들, 들었고 국물이 조금 살짝 모자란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국물 너무 많이 퍼먹어가지고 그만큼 국물 진짜 맛있었습니다. 군산 오시면 여기 꼭 들려보세요. 진짜 맛집입니다. 찐맛집. 일단 저는 버스를 타고 군산역으로 갑니다. 군산역 근처에 카페 하나 있어가지고 카페 좀 가 있다가 시간 맞춰서 기차를 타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영광중고등학교 하차입니다.
와, 군산역 근처에 새로 오픈한 카페라고 합니다. 저도 그냥 검색하다가 알게 됐는데 여기입니다. 레드머스켓이 뭐예요?
어, 히비스커스랑 포도랑 같이 섞은 연액이랑
그, 그거 주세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섞어 드시면 돼요.
네. 레드머스켓 에이디.
이제 집으로 갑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군산 여행. 다음에는 또 어디로 여행을 가볼까. 이렇게 혼자 여행하는 거 참 좋네요. 대화할 사람이 없어서 외롭긴 하지만 더 많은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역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